안녕하세요. 소이쌤입니다. 자, 먼저 발을 맨 아래쪽에 한쪽 발 두시고요. 맨 위쪽에 뒤꿈치 얹어서 자세 잡을게요. 뒤쪽에 등이랑 엉덩이 평평하게 일직선 맞추시고 위에 있는 다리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open and close 만들 거예요. 다리를 뒤쪽으로 열어주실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끔 고정시키시고 움직임 만들어야 돼요. 발등도 flex 상태로 당겨주시고요. 아래에 있는 옆구리 너무 편안하지 않게 긴장 넣어줍니다. 뻗고 있는 오른쪽 다리도 쭉 힘을 주셔야 돼요. 자, 계속 고관절 오픈하면서 엉덩이 후면부 자극 주시고 이제 다리를 떼서 발차기 하듯 천정으로 뻗어냅니다. 골반 계속 일직선 맞춰주시고요. 어깨도 으쓱하지 않게 해주세요. 쭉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뒤쪽에 있는 엉덩이 자극됩니다. 이때 고관절 시원해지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. 이제 다리를 up and down. 힘들면 동작을 끊어서 가셔도 돼요. 내가 올릴 수 있을 만큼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들어줍니다. 허리에서 보상작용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다리를 천정으로 쭉 당겨 올리시면서 내 몸 아래쪽으로 내려가실 거예요. 스트레칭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을 만큼만 진행하실게요. 자, 뒤돌아서 반대쪽도 한번 해볼 거예요. 똑같이 엉덩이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무릎만 열었다 내렸다. 옆구리 너무 편안하지 않게끔 해주시고 어깨 내려줍니다. 뒤쪽에 엉덩이 계속 자극되는 거 보이시죠? 자, 무릎 열어놓은 상태에서 발차기 쭉쭉. 만약에 고관절이 찝히시면 왼쪽 발 한 칸이나 두 칸 더 올라가셔서 하셔도 돼요. 자, 그대로 다리 내렸다 올렸다 한 번 더 진행합니다. 허리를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들어주셔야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다리 쭉 뻗어서 스트레칭. 자, 고관절 시원하게 풀리는 시퀀스 마무리 지을게요. 감사합니다.